자, 이 승부예측 이벤트는 기한이 정해져 있는데요. 이게 각 리그마다 기간이 다르기 때문에 바로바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중국 대표 선발전입니다. 요거는 이십사 일에 마감이 되기 때문에 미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여기에 여덟 명의 선수 중에 단 한 명의 선수만 진출을 하기 때문에 약간 우승자 맞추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중에 가장 유명한 선수는 역시나 이 하우투플레이 선수와 레스트 선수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나머지 선수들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보통 일반적인 선택은 이 하우투플레이 선수와 레스트 선수 둘 중에 한 명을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 하우투플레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많이들 아시겠지만 레토에 자주 나오는 그 선수죠. 모풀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진출 가능성 굉장히 높게 봅니다. 하지만 좀 플레이에 있어서는 그 몹이나 룬작에 비해서는 뭔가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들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음은 레스트 선수인데요. 아, 이 선수가 중국 선수인지 몰랐네요. 일단은 에스더블유씨 이천십구 우승입니다. 우승을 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어, 기본적인 실력은 내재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물론 이 시즌이 약간 뭐 블리치, 뭐 풍륜이, 뭐 불뱀, 비페킨 요런 폭주 몬스터들의 좀 캐리가 많이 있었던 그런 시즌이었기 때문에 어, 이 레스트 선수의 우승을 조금 폄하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승했다는 거, 그때 또 전략을 또 잘 짜왔던 걸 생각해 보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레스트 선수와 하우투플레이 선수 중에 한번 꼽아봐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이 레스트 선수가 모풀이 조금 약한 게 단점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불리할 순 있겠다. 그리고 이 현재 메타에서는 모풀이 좀 더 좋은 하우투플레이 선수가 약간 우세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음은 아메리카컵입니다. 여기는 이십오 일에 마감이 되기 때문에 여기도 빨리 하시면 좋겠죠. 일단 선수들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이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어, 뭐 경기까지도 볼 수 있게 돼 있고 most pick까지 나오니까 선택할 때 좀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자, 아래쪽에 대진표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경기는 헤베스 선수와 조셉 선수인데, 어, 조셉 선수는 굉장히 좀 유명한 선수죠. 많이 보였던 선수고, 이 선수 굉장히 잘합니다. 저도 실랜에서 만났을 때 굉장히 어려웠던 선수인데요. 어, 이 예선전, 아메리카 예선에서 봤을 때는 헤베스 선수가 좀 더 강해 보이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 둘 중에 선택을 한다, 좀 고민이 되는 픽인 것 같네요. 저는 이 둘 중에 꼽는다면 어, 그래도 헤베스 선수가 예선전에서 보여줬던 모습이 더 좋았기 때문에 헤베스 선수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캠벌러 선수 대 제이맥 선수인데, 어, 캠벌러 선수가 굉장히 또 덱도 구성도 좋고, 어, 대회 때 모습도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캠벌러 선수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도 조금 고민이 되거든요.
어, 예선전에서의 모습은 트리 선수가 좀 안 좋았습니다. 마지막 날에 겨우 진출할 정도로 조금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래도 또 사 강까지 갔던 선수이기도 하고 기본기가 탄탄한 좀 그런 유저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도 다시 한번 트리 선수를 믿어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경기도 조금 어렵네요. 어, 라이제키 선수와 포포판다 선수인데, 어, 라이제키 선수는 첫날에 진출할 정도로 또 분류저항도 잘 쓰는 선수였고, 포포판다 선수는 마지막 날에 진출을 한 선수인데요. 어, 기본적으로 포포판다 선수를 좀 더 많이 높게 봤었거든요. 예선전 하기 전에는. 근데 예선전을 보고 나니까 어, 라이제키 선수가 생각보다 괜찮네, 그리고 포포판다 선수가 생각보다 좀 아쉽네, 요런, 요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어, 그때 생각을 그대로 가면 라이제키 선수가 올라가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 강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정배로 간다고 하면 캠벌러 선수와 트리 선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데, 혹시나 헤베스 선수가 캠벌러 선수를 잡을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두 선수 중에 조금 고민이 되는데, 어, 저는 어, 헤베스 선수로 한번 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헤베스 선수가 비펜더 유저라고 적혀 있는데요. 비펜더 유저가 또 캠벌러 선수의 모프 상대로는 괜찮지 않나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아시아 퍼시픽컵입니다. 여기는 예측 마감이 십일월 일일이니까 좀 천천히 고민하셔도 될 것 같고요. 선수 소개를 보면, 자, 익숙한 얼굴이죠. 아키참 선수가 있고요. 현재 이제 인플루언서로 활동 중이고 유튜브도 하고 계시니까 가서 한 번씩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던전 장인으로 유명하시죠. 아, 몹들 룬 스펙을 보면 정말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어, 몇 번 만나뵀는데 만날 때마다 던전을 계속 돌려요. 어, 굉장히 꾸준히 파밍을 하는 유저고요. 어, 저랑 또 동갑이기 때문에 또 친구를 먹었거든요. 또 친구 응원해야겠죠. 자, 그리고 스킷입니다. 이 스킷 선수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현재도 랭킹 일 위를 유지하고 있고 그 전에 레토에서도 우승을 했던 저력 있는 선수입니다. 어, 모프를 이렇게만 보면 이게, 어, 이게 맞나 싶은데 여기 비펜더가 없는 게 조금 그러네요. 비펜더가 있어야 뭔가 픽이 좀 완성되는 것 같은데, 일단은 스키 선수는 비펜더까지 보유한 유저고 요사를 기반으로 활용을 합니다. 자, 대진표 볼게요. 일단 첫 번째 경기 오투러브 선수 대 차미 선수인데, 차미 선수가 이 경기를 굉장히 좀 불안해하고 있거든요. 불안해하고 있지만 그래도 룬작으로 좀 압살하는 모습을 차미 선수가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차미 선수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타츠바나 선수 대 가이아 선수인데, 어, 두 선수 다 그렇게 막 진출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그래도 뭐 노련한 가이아 선수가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나 생각을 해보고요. 자, 다음 경기는 볼 것도 없죠. 저는 스킷이 우승할 거라고 예상을 하기 때문에 스킷 선수를 뽑겠습니다. 이거는 뭐 응원하는 마음도 있지만 객관적인 실력에서도 스키 선수가 굉장히 잘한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뭐 경기를 물어보더라도 생각하는 게 확실히 다르다는 게 느껴지기 때문에 어, 이 스키 선수는 우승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 경기는 조금 어렵네요. 세레 선수와 청 선수인데, 자, 두 선수 모두 비단 몬스터를 중심으로 운영을 하는 선수들인데, 어, 이 세레 선수의 암데몬과 암드나, 그리고 청 선수의 암라클, 요 몬스터들이 좀 중심이라고 보고요. 요 몬스터가 밴이 됐을 때는 조금 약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긴 하기 때문에 어, 서로 밴을 했다라고 가정을 하면 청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음 사 강입니다. 사 강은 저는 차미 선수, 스키 선수, 어, 국뽕으로 <laughs> 한국 선수들의 결승 진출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론 이제 한국 선수라서 응원하는 것도 있지만 이 두 선수가 굉장히 잘합니다. 어, 차미 선수의 이 노련한 밴 픽, 그리고 중간중간에 조커 픽으로 사용하는 암양이나 그리고 보유하고 있는 암선인 같은 픽들이 굉장히 위협적이기도 하고요. 일단 룬작이 굉장히 탄탄해요. 어, 저는 국내에서 이 선수만큼의 룬작을 보유한 선수를 많이 못 봤어요. 대회 나온 선수 중에는 거의 최상급의 룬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차미 선수가 굉장히 잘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스키 선수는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는 전체적인 선수 중에서 룬작은 조금 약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이제 일반 유저들보다 룬이 약하다는 건 아니고 이 대회에 나온 선수들 기준으로 룬이 조금 약할 수도 있다라는 건데요. 그래도 이 밴 픽 실력, 그리고 적재적소에 활용하는 비펜더까지 활용을 하면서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아래쪽에는 삼, 사 위전까지도 이게 예측하는 게 있네요. 둘 다 좀 비슷할 것 같긴 한데 어, 굳이 꼽는다면 가이아 선수가 이런 것도 잘하니까 노련하게 삼 위 정도 해보지 않을까 예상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컵입니다. 유럽컵은 예측이 십일월 이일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아직 여유가 좀 있긴 한데요. 그래도 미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선수 소개 보면 쭉 있는데요. 일단 요즘에 이 세이슈 선수가 그 무리노 덱 관련해서 굉장히 고속 덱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게 본인 스펙인지 뭐 다른 사람 스펙을 가져온 건지 모르겠지만 어, 스펙이 굉장히 좋은 걸 봐서는 전체적으로 룬작이 탄탄할 것 같아요. 그 외에는 뭐 오바보 선수나 로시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자주 봤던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이 빌리피티 선수를 좀 눈여겨보고 있는데, 이 선수가 어, 대회 나온 선수 중에 유일하게 비키메라를 사용한 선수입니다. 대회에서도 아마 비키를 썼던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이 선수가 일반 랭크 게임에서도 가끔씩 비키메라를 사용하는데 굉장히 적재적소에 잘 사용하는 유저이기도 해서 저는 이 선수를 좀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어, 단순히 뭐 비키 유저라서 응원하는 것도 있고요. 자, 대진표인데요. 솔직히 유럽 선수들은 제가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기 때문에 일단 음, 첫 경기는 세이주 선수가 여기서 한번, 한번 올라갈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해보고요. 어, 나이트 선수는 제가 잘 모르는데 로시치 선수가 그래도 네임드가 있는 것 같으니까 찍어보고요. 자, 다음은 오바보 선수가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래서 객관적인 전력으로는 오바보 선수가 진출한다라고 예측하는 게 맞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비키 유저의 반란으로 빌리피티 선수가 한번 해주지 않을까? 그리고 예선전에서 굉장히 재밌는 모습도 많이 보여줬던 선수기 때문에 올라가면 더 재밌는 경기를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한번 찍어 볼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 경기는 두 선수 중에 뭐 솔직히 아는 선수가 <laughs> 좀 없긴 한데, 요 스페인 선수가 모풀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 비단몹으로 힘싸움을 가져가면서 유리하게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사 강 같은 경우에는 세이시조 선수가 요번에 또 무리노 영상으로 좀 떡상각을 보는 것 같은데 한번 일레나 한번 보고요. 어, 객관적인 전력은 요 선수가 좀 더 세 보이긴 한데요. 비키메라 우승해라. 갑시다. 자, 이렇게 승부예측 이벤트를 쭉 진행을 해봤습니다. 아마 앞쪽에 있는 승부예측은 지금 바로 가능하실 거고요. 뒤쪽에 있는 승부예측은 기간이 돼야, 어, 예측을 할 수 있게 풀릴 텐데요. 일단 참고만 하시고, 요거는, 어, 제 그냥 뇌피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틀려도 원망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희 예선전 성적은 굉장히 안 좋았다는 것만 알고, 어, 반대로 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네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